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4차시 유리수를 순환소수로 강의입니다. 자, 지난 차시까지 학습했었던 내용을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유리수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우리가 구분을 지었는데요. 유한소수는 무엇이었죠? 네, 처음에 기약분수 상태에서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인수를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20분의 17 주어진 값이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살펴보기 위해서는 먼저 기약분수를 확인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태는 그렇죠. 기약분수이기 때문에 한번 숫자를 바꾸면 100분의 85, 따라서 소수로 바꾸면 0.85입니다. 네, 그러면 2번에 있는 값은 먼저 기약분수 상태입니까? 한 번 더 약분이 되죠. 그래서 11로 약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0분의 3이므로 소수로 바꾸면 0.3입니다. 자, 15분의 8 또한 한 번 더 바꿔볼게요. 자, 기약분수 상태인데 분모에 있는 값을 한번 살펴보면 주어진 값은 3 곱하기 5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차시 때 직접 한번 나누어 봤었는데요. 나누어 보니 무슨 값이다? 0.53 땡이다. 다시 얘기하면 주어진 소수는 무슨 소수입니까? 네, 순환소수이죠. 그래서 순환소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순환마디를 한 번 더 살펴보면 순환마디는 네, 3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값은 0.5333이라는 값이 무한히 반복되는 순환소수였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차시 소수로 바꿔봤지만 분모에 있는 소인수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괄호 1번에 있는 값은 20을 소인수 한번 해보면 주어진 소인수는 2의 제곱 곱하기 5. 따라서 분모의 소인수가 무엇밖에 없죠? 2와 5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소수는 유한소수이다. 괄호 2번. 기약분수 상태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의 분모의 소수는 2 곱하기 5라는 값으로 나타낼 수 있죠. 따라서 분모의 소인수는 2와 5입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값도 유한소수이다. 괄호 3번. 아까 소인수 분해를 해보았기 때문에 분모의 소인수는 3과 5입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소인수가 2 또는 5라는 값 외에 무엇이 있습니까? 3이라는 값이 있죠. 따라서 이러한 소수는 무한소수이면서 특별히 우리는 순환소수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으로 한번 오늘 다시 복습을 해볼 건데요. 자, 유리수를 소수 입장에서 보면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그리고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구분을 지었다면 분수 입장으로 봤었을 때 반복되는 순환마디는, 다시 얘기하면 순환소수는 분모의 값이 기약분수 상태로 나타내었을 때만 분모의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가 있으면 우리는 무한소수이며 그 무한소수는 다시 순환소수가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예시 7분의 5를 통해서 한번 다시 볼게요. 자, 7분의 5는 직접 한번 나누어 보면 반복되어서 나타나는 순환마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5라는 값이 계속 반복이 돼서 나타나기 때문에 주어진 7부터 어디까지? 5까지는 계속 반복이 되겠죠. 따라서 순환마디는 7, 1, 4, 2, 8, 5라는 값이 되고요. 순환마디의 길이는 이 숫자가 총 몇 개죠? 네, 6개이므로 순환마디의 길이는 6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직접 나누기를 통해서 순환마디와 순환소수임을 확인을 했다면 이제는 분모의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7분의 5를 다시 살펴보면 분모의 소인수가 7밖에 없죠. 따라서 분모의 소인수는 2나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어진 값을 직접 나누지 않고도 순환소수임을 훨씬 더 빠르고 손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내용을 한 번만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무슨 상태로 나타내었을 때? 기약분수 상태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에 2나 5 이외의 소인수가 있으면 이 유리수는 무한소수이며 이 무한소수를 특별히 순환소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밑에 있는 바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확인해 가보면 6분의 1은 2와 3의 곱이므로 분모의 소인수 2와 3이라는 값이 되죠. 따라서 2나 5 이외의 소인수인 3을 가지므로 주어진 소수는 무한소수이며 특별히 우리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심화학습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 내용은 공책에 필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분수 12분의 5와 70분의 5의 어떤 수 a를 곱하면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40과 50 사이에 있는 자연수 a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이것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학습했었던 내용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유한소수가 될 조건이 무엇이었죠?
네, 기약분수 상태에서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이면 주어진 소수는 유한소수이다. 그리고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면 이것은 무한소수, 즉 순환소수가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내용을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분모의 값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2분의 5를 기역, 70분의 5를 니은이라고 두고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12분의 5는 먼저 기약분수 상태죠. 따라서 분모의 소인수를 살펴보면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므로 소인수는 2와 3이 됩니다. 자, 니은에 있는 70분의 5는 기약분수 상태인가요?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겠죠? 자, 나누면 얼마? 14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분모의 소인수를 한번 다시 살펴보면 분모의 소인수는 14는 2 곱하기 7이므로 주어진 소인수는 무엇이 된다? 2와 7이 됩니다. 자, 유한소수로 되기 위해서는 2 또는 5라는 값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면 기역의 경우에는 2, 니은의 경우에는 2가 있지만 3이라는 값은 없어져야 되겠습니다. 7이라는 값은 없어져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수는 3을 없애기 위해서 주어진 값은 뭐의 배수? 3의 배수가 되어야 되겠죠? 니은의 경우에는 7의 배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기역을 만족하고 그리고 니은의 조건을 만족을 한다. 그러므로 자연수 A는 3의 배수이고 7의 배수여야 된다. 즉 3과 7의 공배수여야 된다. 다시 얘기하면 무슨 수의 배수죠? 그렇죠. 21의 배수가 된다. 그러면 40보다는 크고 50보다는 작은 자연수 21의 배수는 무엇이죠? 맞습니다. 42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족하는 자연수는 42입니다.
문제 5번은 선생님과 함께 먼저 살펴볼게요. 자, 7분의 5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 그런데 계산기에서 5 나누기 7을 계산한 결과가 유한소수로 나오는 까닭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기약분수 상태에서 분모의 소인수를 살펴봤죠. 그래서 7분의 5의 분모의 소인수가 7입니다.
또는 5 이외의 소인수이므로 주어진 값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 즉, 이 값은 순환소수가 되죠. 자, 그런데 계산기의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끝이 있는 유한소수로 나옵니다. 왜 이렇게 나왔는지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구글 과제물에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문제 4번과 문제 5번 내용을 한번 다시 정리하면서 왜 순환소수가 되고 순환소수가 되지 않는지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며 내용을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15분 드리겠습니다.